현재 그 에베소서의 발신자인 바울은 죄수의 몸으로 감옥에 갇힌 신세입니다. 세상의 기준을 들이대면 불행한 인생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바울 본인의 생각은 전혀 다릅니다. 놀랍게도 그는 오늘 여기 감옥에서조차 행복한 인생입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눈에는 자기는 뭐 당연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받은 인생들인 것이죠. 자, 본문 4절로 10절에 이 도대체 신령한 복이 뭐냐? 이 복의 그 구성 요소들이 자세히 소개됩니다. 신령한 복의 첫째 요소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그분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 창조하기 전에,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말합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택이 아니라 무서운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죄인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미리 내다보시며 선택하십니다. 이처럼 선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의 하나님만을 찬양해야 합니다. 둘째 요소는 하나님이 우리를 자신의 아들로 입양하시려고 예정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예정하다라는 동사와 함께 사용된 헬라어 명사는 법적 용어입니다. 그 의미는 양자 삼음, 양자로 받아들임. 처음부터 우리는 불순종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아들로 삼으시려고 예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여진 사람은 누구나 아들의 법적인 신분을 소유합니다. 합법적으로 법적 신분을 소유합니다. 실제로 아들로서의 모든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셋째 요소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그리스도의 목숨을 통해 구속, 곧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구속이란 그리스도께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신 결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죄에서 해방되는 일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 본성상 의로우신 분입니다. 아무런 그냥 대가 없이 공짜로 그냥 죄를 쉽게 용서하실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죄를 범한 자들에게 반드시 죄값을 요구하십니다. 죄를 범한 자들은 반드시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죄를 제거하시려고 자기 아들을 죽음의 자리에 내어 던지시기까지 하신 겁니다. 신령한 복의 넷째 요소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기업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는데 하나님의 기업이 된 것은 우연히 그냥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 가운데 예정된 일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다. 무슨 말이에요? 그분의 소유가 되었다. 너는 내 거야. 이렇게 인치신 거죠. 그분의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면 그분의 특별한 관심의 대상이 됩니다. 아울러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와 인도하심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아주 특별한 존재로 여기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지금 내 모습 그대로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역시 모세처럼 똑같은 마음입니다. 성도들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성도들이여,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하나님의 구원을 너희같이 받은 백성이 누구냐? 단순히 에베소의 그 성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 한 명 한 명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오늘 여기서 충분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세요. 신령한 복에 사로잡힌 나머지 그 감옥에 갇혀서도 찬양을 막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것이 가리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 복이 그냥 사람들이 만들어낸 환상이거나 저 멀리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다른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란 거예요. 물론 그 복은 본래 하늘에 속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신령한 복을 깊이 묵상해 보세요. 그럴 때 내 영혼의 밑바닥에서부터 터져나오는 고백이 있어요. 내가 바로 하나님의 큰 구원을 경험한 행복한 사람이다. 오늘 우리가 서야 할 곳은 원망과 불평의 자리가 아닙니다. 감사와 찬양의 자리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함께 불러야 할 행복의 노래가 있습니다. 나는 오늘 여기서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다. 할렐루야.